봐봐. 2x 플러스 1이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대. 그랬을 때 이거의 범위를 물어본다라고 한다면 사실 여기는 이렇게 순서가 나와 있지만 우리가 이 순서가 없어도 요 속에 있는 거를 x로 먼저 고치고 다시 이런 꼴로 바꾸는 걸 연습해 봐야 돼. 자, 그러면 세 변에 똑같이 1씩 빼볼까? 그럼 마이너스 6, 그 다음에 2x만 남겠지. 1을 뺐으니까. 그리고 3에서 1 빼주면 2 이렇게 남을 거야. 그 다음에 2, 2, 2로 나눠볼 거야. 자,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가 아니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아. 그러니까 플러스 2로 나누는 건 부등호가 안 바뀌면서 마이너스 3, x, 1 이렇게 써지겠지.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얘를 하는 거야. 1번 답은 얘가 되겠고 그 다음에 2번에서 이거의 범위를 물어봤어. 그럼 다시 여기다가 마이너스 3배씩 해보자. 자, 마이너스 3배를 했어. 어, 음수를 곱했네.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3 곱하면 플러스 9가 돼. 마이너스 3x, 얘도 마이너스 3 곱할 거라서 부등호 바뀌면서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지? 그리고 나서 플러스 2도 있어야 돼. 그러면 2, 2, 2를 한번 더 해보는 거야. 그럼 얘는 11, 얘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2, 쟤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다. 쓸 때는 작은 거부터 예쁘게 한번 써보자. 마이너스 1 보다 마이너스 3x 플러스 2가 크거나 같고 11보다는 작거나 같다. 근데 요거 2번 풀어줄 때 중요한 게 선생님 마이너스 3부터 안 곱하고 2부터 더하면 안 돼요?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도 있어. 그러면 2부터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3을 곱했을 때 이 뒤에가 마이너스 6으로 바뀌어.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부터 곱해서 정리해주는 걸 목표로 해보자. 알겠지?
네.